참 오래 걸렸습니다. 1세대 렉스턴이 출시된 이래 16년이 지나서야 마침내 등장한 2세대 렉스턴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만큼이나 더욱 강인하고 듬직해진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G4 Rexton.
Sub name G4는 스타일과 안전, driving, 하이테크 이 4개 분야에서 혁명적인 진보를 이뤄냈음을 의미하는 Great 4 Revolution의 약자로 얼핏 Generation 4로도 보이기 때문에 은근슬쩍 4세대임을 어필하고자 했습니다. 쌍용차는 전작인 렉스턴 2와 렉스턴 W를 세대교체라고 주장해왔거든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확 커진 덩치였습니다. 전작 대비 전장이 100mm 가까이 늘어나면서 다시금 대형 SUV에 걸맞는 체급을 갖췄어요. 여기에 2013년과 2016년 두 차례 선보인 컨셉트카 LIV 시리즈의 스타일을 그대로 반영한 디자인으로 최신 SUV다운 세련미를 뽐냈고 동급 최대 사이즈인 20인치 sputtering 휠로 존재감도 끌어올렸습니다. 예전에 체어맨 W 때도 그렇고 쌍용차가 휠 사이즈 키우는 데는 은근히 대담한 것 같아요. 디자인도 멋지게 잘하고요. 후면부도 전면부와 동일한 형태의 범퍼로 통일감을 줬고 sub name G4를 새긴 전용 날개 엠블럼으로 멋을 냈습니다. 다만 아쉽다는 반응도 있었는데요. 치켜올린 쿼터 글라스는 역동감과 견고한 인상을 의도했지만 D pillar가 지나치게 두꺼워지면서 답답한 느낌을 줬고 차가 뚱뚱하고 둔해 보이는 걸 막기 위함이었는지 다소 밋밋하게 처리된 펜더 라인은 오히려 옆모습이 헬쑥해 보인다, 어색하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또 묵직해 보이는 앞모습에 비해 뒷모습의 무게감이 떨어져 차가 붕 떠보인다는 점도 아쉬운 부분이었어요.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으면 그나마 괜찮은데 하위 trim 18인치 사양에서 그런 느낌이 두드러졌죠. 또 먼저 출시된 티볼리와 패밀리룩을 이루면서 대볼리라는 별명으로 놀림받기도 했는데 개인적으로 코란도는 100번 인정하지만 렉스턴은 실물로 보면 딱 봐도 우람하고 튼튼해 보여서 티볼리 생각도 안 나던데 이건 솔직히 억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히려 daylight 일자 눈썹과 그 아래 또렷한 눈동자 때문에 카톡 캐릭터 라이언 닮은 꼴이 아닌가. 실내 역시 외관의 세련된 분위기를 그대로 반영했습니다. 전작에 이어 수평 기조로 공간감을 강조했고 화려하진 않았지만 누가 타더라도 만족할 만한 안정적인 디자인으로 최신 편의 사양을 갖춰 당대 SUV들과 겨뤄볼 만한 상품성을 뽐냈어요. Ambient light는 물론 나파 가죽 시트, 곳곳에 퀼팅 무늬를 수놓아 차급에 기대하는 고급감도 챙겼습니다. 화이트톤의 계기판은 중앙에 자리한 7인치 컬러 LCD로 순간 연비, 장애물 알림 등 각종 정보를 깔끔한 그래픽으로 전달. Steering wheel은 의미 없는 버튼 shift를 버리고 column에 붙어있던 예스러운 cruise control 리모컨을 드디어 안쪽으로 옮겨 기능면으로도 디자인면으로도 좋아졌습니다.
이 밖에 좌우 독립식 풀 오토 에어컨, 9.2인치 대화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DMB도 HD 화질을 지원해 TV 볼맛이 났고 10개 스피커의 인피니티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으로 음악 감상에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또 내비게이션을 선택하지 않더라도 후방 카메라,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 등 최신 폰 커넥트 기능을 지원하는 8인치 터치스크린을 기본 적용해 트렌드에 발맞췄어요. 다시 돌아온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국산차 최초로 지원한 3D surround view 시스템은 거대한 차체에서 오는 불편을 보완해주는 유용한 기능이었죠. 더욱 커진 차체는 여유로운 실내 공간으로 이어졌습니다. 모든 좌석의 거주성이 눈에 띄게 좋아졌는데 개인적으로 뒷좌석 reclining 각도가 인상 깊었어요. 솔직히 이 정도는 돼야 reclining이죠. 몰랐는데 이 뒷좌석 reclining 각도는 렉스턴의 유구한 전통이었더라고요. 여기에 뒷좌석 열선 시트와 전용 에어 벤트는 물론 충전용 USB 포트, 어댑터 등을 바로 꽂아 사용할 수 있는 220V 파워 아울렛을 갖춰 아웃도어 라이프를 즐기는 소비자들에게 어필했습니다. 트렁크 용량도 동급 최고 수준으로 바닥의 단을 높이거나 낮출 수 있었는데 2열 시트와 수평을 이루려면 맨 윗단에 놓아야 했지만 이 바닥 패널이 그다지 견고하진 않아서 차박을 할 때 이 부분에 걸터 앉으면 휘거나 부서질 것 같았어요. 출시 초에는 5인승 모델만 제공, 이듬해부터 3열 시트가 옵션으로 추가됐습니다. 2열 슬라이딩 시트를 지원하지 않아 타고 내릴 때 거추장스럽긴 해도 막상 앉으면 의외로 성인도 불편 없이 탈만한 공간을 제공했지만 외관에서도 짐작되듯 지나치게 두꺼운 D필러로 시야가 답답해 3열 승객은 좌석이라기보다는 트렁크에 탄 듯한 느낌을 줬습니다. 주목할 만한 부분은 직전 모델에서 약점으로 지적받은 안전성이 크게 증대됐다는 것이었습니다. 포스코가 자랑하는 기가스틸로 빚은 사중구조의 강철 프레임, 차체 역시 초고장력 강판을 폭넓게 적용해 더 높은 강성과 충돌 시 안전성을 확보했고 추가로 사이드 및 커튼 에어백은 물론 운전석 무릎 에어백까지 기본 탑재, 사각지대 경고와 차선 이탈 경고, 자동 긴급제동 같은 첨단 안전사양까지 만재해 직전 모델의 아쉬움을 모조리 보완했어요. Powertrain은 개선된 2.1리터 4기통 디젤 엔진과 벤츠 7단 자동 변속기 단일 사양, 후륜구동 모델을 기본으로 파트타임 사륜구동을 옵션으로 제공했습니다. 직전의 하드웨어를 그대로 물려받았지만 크고 무거워진 차체에 걸맞게 성능이 개량되어 일상주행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고 연비도 준수했지만 뭔가 아쉬운 건 어쩔 수 없었죠. 고급 SUV라면 으레 있어야 할 대배기량 엔진의 부재, 경쟁차는 모두 갖추고 있는 6기통 라인업이 없다는 것이 렉스턴의 분명한 약점이었어요.
주행 질감은 차량의 특성을 감안하면 제법 준수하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정숙성 부분이 만족스럽다는 반응이 많았는데 이 LET 라인업이 달린 쌍용차 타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 엔진이 의외로 굉장히 조용하죠. G4 렉스턴은 고급 모델답게 흡차음과 진동에 더욱 신경 써 동배기량 디젤 모델 중에서도 가장 정숙한 편이었어요. 승차감은 일상적인 on-road 주행이나 오프로드에서는 만족스러운 수준이었지만 불규칙한 노면에서는 이따금씩 차량 전체가 울리는 불쾌한 진동을 전달했습니다. 어쩔 수 없는 body on frame 설계의 한계였죠. 한편 전작과 마찬가지로 trim에 따라 후륜 서스펜션 구조를 달리하면서 출시 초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하위 trim에는 무쏘부터 사용해온 rigid axle 5link 서스펜션을, 상위 trim에는 multi-link 구조를 썼는데요. 물론 오프로드 주행과 정비면에서 이점이 있기 때문에 5link라고 해서 무조건 나쁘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모든 trim에 선택 가능하게 해놓은 것이 아닌 특정 trim에 고정해놨기 때문에 그저 저렴한 가격에 렉스턴을 구매하는 소비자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뒷좌석 승차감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소비자들의 지적이 이어지자 뒤늦게 multi-link 서스펜션을 하위 trim에도 옵션으로 제공했지만 이미 출고된 차들은 어쩔 수 없었죠. 정차 후 출발할 때 큰 소음이 발생하는 일명 뿡뿡이 결함으로 알려진 EPB 소음 문제 또한 이 5link 차량에 국한되어 발생했기 때문에 여러모로 초기에 구매한 오너분들만 애를 먹었어요. 이후 매년 자잘한 상품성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2017년 하반기에는 브랜드 홍보를 목적으로 진행한 1만 3천여 킬로미터의 유라시아 대륙횡단을 성공적으로 완주한 것을 기념으로 유라시아 에디션을 출시, 전용 엠블럼과 mesh 타입 그릴, 20인치 휠 및 내비게이션 등 소비자 선호도가 높은 옵션을 기본 적용했음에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환영받았습니다. 2018년에는 화사한 snow 베이지 내장을 추가, 상위 trim의 볼모로 잡혀있던 각종 고급 옵션들을 더 낮은 등급에서도 선택할 수 있도록 했고, 럭셔리 SUV에서나 볼 법한 전동식 side step까지 순정 사양으로 제공됐어요. 다만 출시 1년이 채 되지 않았음에도 상품성이 꽤 좋아졌기 때문에 이래저래 초기 구매자들만 킹받는 상황이 만들어졌죠. 이후 2019년식부터는 새로운 라디에이터 그릴, multi-spoke 18인치 휠로 신선함을 더했고 강화된 유로6 배출가스 기준을 충족시키기 위해 배출가스 저감 장치를 SCR 방식으로 변경, 요소수를 주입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생겼습니다. 끝물인 2020년식 모델부터는 더욱 커진 라디에이터 그릴로 전면부가 한층 웅장해졌고 범퍼 하단을 실버톤으로 처리하면서 무게감을 더했어요. 회사가 참 바람 잘 날이 없네요. 급변하는 자동차 시장 속에서 야심작이었던 C300, 신형 코란도가 말 그대로 폭망해버렸고 G4 렉스턴의 경쟁력마저 점점 떨어진 데다 설상가상 모기업 마힌드라마저 경영위기로 휘청이면서 쌍용차의 앞날에 또다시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툭하면 비상이 걸리는 쌍용차를 향해 밑 빠진 독에 물붓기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 상황. 쌍용차는 자신들의 가치를 제품으로 증명해야 했고 급한 대로 자산을 팔아가며 개발을 진행한 끝에 2020년 말 법정 관리와 함께 G4 렉스턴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출시했습니다. 그렇게 등장한 올 뉴 렉스턴에서는 결사항전의 의지가 엿보였습니다. All New라는 말이 괜히 붙은 것이 아니듯 풀 체인지 수준의 파격적인 변경을 이뤄낸 것이 특징이었는데요. 기아차 출신 디자이너를 총괄로 영입한 덕분인지 많은 부분에서 크게 달라졌습니다. 유행에 민감한 국내 소비자들을 사로잡기 위해 최신 트렌드를 적극 반영, 과감하게 수정한 범퍼와 확 커진 싱글 프레임 라디에이터 그릴로 차급에 걸맞는 한층 더 과격한 인상으로 거듭났어요.
놀랬어?
여기에 full LED 헤드램프와 볼보의 토르의 망치나 더 뉴 산타페를 연상시키는 T자형 그래픽의 리어 램프, 새로운 디자인의 휠을 더해 존재감을 강화했죠. 또 어감이 영 별로였던 sub name G4와 함께 의미 없는 날개 엠블럼을 떼버리면서 후면부가 더욱 깔끔해졌습니다. 이상한 트렌드까지 같이 배워와서 문제긴 했는데 다행히 실내에서도 변화를 체감할 수 있었는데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새로운 4스포크 D컷 steering wheel과 12.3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 방향지시 등을 비롯한 차량 내 경고음 변경 기능, 계기판에 내비게이션을 띄우거나 아예 인포테인먼트 화면을 그대로 옮길 수 있는 등 경쟁사에는 없는 여러 재치 있는 기능도 지원했죠. 또 고리타분한 느낌을 줬던 step gate 기어 레버를 전자식 기어 레버로 수정, 불필요한 공간 낭비를 줄인 것은 물론 각종 버튼과 컵홀더를 깔끔하게 배치한 것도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화면 크기는 그대로였지만 뒷좌석 가족을 위한 후석 취침 모드, 차량 관리 시스템과 함께 현대차의 블루링크, 기아 유보에 대응해 코란도에서 처음 선보인 최신 telematics 인포컨을 탑재, 스마트폰으로 원격 시동, 공조장치 조작 등을 할 수 있게 하면서 내실을 다진 것도 좋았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이 경쟁차는 갖추고 있는 몇몇 고급 옵션이 추가되지 않는 등 약점이 있었지만 그래도 부분 변경이라는 한계 안에서 최대한 많은 개선을 통해 소비자들이 체감할 수 있을 만한 변화를 이뤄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었습니다. 실내와 실외 모두 국내에는 인지도가 그다지 높지 않지만 매력적인 스타일을 뽐내는 시트로엥의 프리미엄 크로스오버 DS7을 참고한 듯한 느낌이 있었죠. powertrain에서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여전히 2.2리터 디젤 단일 사양을 제공하긴 했지만 출력과 토크를 한 번 더 끌어올려 좀 더 쾌적한 주행감을 선사했고 줄곧 수입해오던 벤츠 7단 자동 변속기 대신 현대파워텍의 8단 자동 변속기로 변경, 전작 대비 약 10%가량 효율도 개선했어요. 여러모로 경쟁사의 구성과 상당히 비슷해졌네요. 수출형에 올라간 2.0리터 직분사 가솔린 터보 사양이 추가되길 내심 기대했는데 이변은 없었습니다. 디젤 powertrain의 인기가 급격하게 식어가면서 모하비에는 없는 가솔린 엔진이 투입됐다면 좋은 시너지를 일으켰을 것 같은데 여러모로 아쉬운 구성이었죠.
물론 배기량의 한계, 2톤이 훌쩍 넘는 몸무게와 body on frame 구조에서 오는 투박함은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이것이 큰 불편으로 느껴지지 않는 소비자들에겐 직전 모델에 비해 눈에 띄게 개선된 부분들이 더 크게 와닿았습니다. 중간 트림인 프레스티지부터 차동 잠금 장치 LD를 적용해 거친 길에서 또 견인을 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이런 변화 중에 하나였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드디어 이 모델부터 경쟁 차량과 동일한 수준의 ADAS가 탑재됐다는 것이었습니다. 정차 및 재출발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특히 이전의 유압식 스티어링 시스템을 렉타임 EPS로 변경해 차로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같은 능동적인 주행 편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었어요. 써보신 분들은 이거 없는 차 안 타시죠? 직전 모델도 고속주행에서 좋은 평가를 받긴 했지만 이 점 때문에 구매를 망설이는 분들도 있었는데 가장 환영할 만한 변화였습니다.
놀랬어?
여담으로 당시 우리나라를 휩쓸고 있던 트로트 열풍이 낳은 슈퍼스타 가수 임영웅을 광고 모델로 내세웠던 게 떠오르네요. 앞서 미스터 트롯 우승 상품으로 직전 모델의 Special White Edition 1호차로 연을 맺은 바 있죠. 언뜻 보면 렉스턴이라는 차와는 그다지 어울리지 않는 젊고 곱상한 이미지인데 쌍용차의 주 구매층인 중장년층의 전폭적인 지지를 얻고 있던 그였기에 가장 비싼 임영웅 굿즈라는 별명 마케팅 효과는 확실했다고 하네요. 그 사이 여러 희한한 일을 겪고 난 뒤 쌍용차는 국내 기업 KG그룹의 품에 들어갔습니다. KG는 중화학부터 IT, 요식업에 이르기까지 분야를 가리지 않는 인수합병으로 폭넓은 포트폴리오를 갖춘 기업인데 마지막 인피니티 스톤인 완성차 업체까지 손에 넣었어요. 이번에는 확실한 변화를 이뤄내겠다는 의지를 내비치면서 앞서 수많은 우여곡절에도 유지해왔던 쌍용이라는 사명까지 과감히 내려놓고 2022년 KG모빌리티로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코리아 그레이트 모빌리티를 향해.
그렇게 2023년 마이너 체인지, 어휴, 높으신 분들 중에 특이한 작명 센스를 가지신 분이 계시나 봐요. 그나마 정상이던 렉스턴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뭐 업비트보다는 낫긴 하지만 외관에서의 큰 변화는 없었지만 이번에는 실내의 변화가 돋보였습니다.
지나치면 경계하세요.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와 함께 송풍구 배치를 심플하게 수정했고 하단의 공조장치 조작부도 터치 패널로 변경해 더욱 세련돼졌어요. 대시보드의 전체 높이가 낮아지면서 고대 로마의 원형극장에서 유래된 아레나라는 말처럼 더욱 넓고 쾌적한 실내 공간을 강조했습니다만 이 모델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없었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그나마 이목을 끌었던 건 위의 명성을 되찾고자 내놓은 최상위 모델 서밋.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마지막 체어맨의 최상위 모델에 붙은 차명이 서밋이었죠. SUV에 생뚱맞게 리무진이 뭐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의외로 보통의 플래그십 세단들처럼 SUV를 의전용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캐딜락의 플래그십 SUV 에스컬레이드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등이 이 분야 대표 주자인데요. SUV와 세단의 경계가 허물어졌고 승용차를 선택하는 하나의 스타일로 자리 잡으면서 SUV임에도 뒷좌석 탑승객을 크게 배려한 모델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에 발맞춰 등장한 렉스턴 서밋은 앞서 서울 모빌리티쇼에 선보인 렉스턴 리무진을 양산한 모델로 고급 트림 노블레스를 기반으로 뒷좌석 승객을 위한 최고급 독립형 시트와 유튜브, 넷플릭스 등 최신 OTT를 지원하는 14인치 듀얼 모니터, 슈퍼 서라운드 오디오 시스템을 적용하는 등 이 모델만의 전용 사양으로 차별화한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추가로 별도의 컴포트 서스펜션, 휠 안쪽에 허브 스페이서를 장착해 바퀴를 좀 더 튀어나오게 만들어 듬직한 분위기를 만들어냈고, 액티브 배기 사운드라는 독특한 옵션도 제공. 흔히 소리박이라고 불리는 장치로 이걸 켜면 4기통 디젤 엔진의 투박한 음색 대신 실내뿐만 아니라 실외에서도 8기통과 유사한 중후한 배기음을 즐길 수 있었죠. 무엇보다 단종된 플래그십 세단 체어맨의 빈자리를 대신하는 모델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남달랐어요. 이제서야 항상 아쉬웠던 쌍용차, 아니 KGM의 플래그십으로도 손색이 없었습니다. 다만 상품성 측면에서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차량 가격은 노블레스에 비해 약 1,500만원 비싼 6,050만원. 최고급 모델답게 다양한 옵션이 적용됐지만 렉스턴은 렉스턴이죠. 근본적인 문제는 승차감이었습니다. 보통 리무진이라고 하면 뒷좌석 VIP의 승차감에 초점을 맞추는데 조금만 불규칙한 노면을 만나면 차체가 요동치는 바디 온 프레임 특유의 승차감을 간직했다는 건 문제가 있었죠. 앞서 언급한 해외 브랜드 차들은 같은 body on frame 설계를 썼더라도 에어 서스펜션을 갖춰 승차감을 확보했으니까요. 또 2000년대 중국산 MP4에서나 볼 법한 조악한 디스플레이 그래픽 등 고급차에 걸맞는 디테일이 부족해 반응이 좋지 않았습니다. 특히 경쟁차 팰리세이드와 제네시스 GV80 역시 비슷한 4인승 옵션을 제공했기 때문에 이 렉스턴 서밋만의 차별점이 딱히 돋보이지 않는다는 점도 문제였어요. 2세대 렉스턴은 회사와 소비자의 무거운 기대를 짊어질 만큼 정말 단단하게 만들어진 차였습니다. 찬란했던 1세대의 영광만큼은 아니었지만 제대로 된 후속 모델로 전작의 아쉬움을 상당 부분 보완해 렉스턴이라는 이름이 아깝지 않은 모델로 탄생했어요. 시장의 반응도 좋았죠. 사전 계약 일주일 만에 3,500여 대가 계약, 출시 당해와 이듬해 모두 16,000대를 가뿐히 넘기며 자존심을 회복했습니다. 해외 시장의 성적도 전작과 비슷했고 쌍용의 좋은 인상을 갖고 있는 동유럽과 러시아 등에서 듬직한 스타일과 뛰어난 내구성이 호평받으며 적지만 꾸준한 수요가 이어졌습니다. 모기업의 나라였던 인도에서는 한때 알투라스 G4라는 이름으로 배지 엔지니어링되어 마힌드라의 플래그십으로 활약했죠. 하지만 행복도 잠시 경쟁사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는데요. 렉스턴을 찍어 누르던 베라크루즈가 일찍이 단종된 것은 호재였으나 프레임바디 모하비가 여전히 건재했고 맥스크루즈 때까지만 해도 눈엣가시 수준이었던 현대차가 난데없이 공룡 펀치를 날리면서 판이 뒤집혔습니다.
이후 상품성을 크게 끌어올린 올 뉴 렉스턴을 출시하면서 다시금 판매량을 회복하는가 싶었지만 집안 사정이 다시금 발목을 잡았고 아쉽게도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 환골 탈퇴, 아니 환골은 아니고 탈퇴한 사골 모하비에도 밀리는 신세가 됐어요.
Mojave, the master.
또 가장 강력한 경쟁자가 내부에 있었죠. 픽업트럭 렉스턴 스포츠에게 이른바 팀 킬도 당했습니다. SUV에 탑재된 각종 고급 사양을 덜어내 차이를 두긴 했습니다만 우리가 언제 쌍용차를 옵션으로 탔나요? 이쪽도 렉스턴이기는 매한가지. 막상 SUV와 별 차이 없어 보이는 구성에 국산 유일 픽업트럭이라는 독보적인 매력이 돋보였고 또 노후화된 코란도 스포츠를 대체하는 모델이기도 했기에 꽤나 합리적인 가격으로 출시된 덕분에 우려했던 판매 간섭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결국 쌍용도 백기를 들고 KGM 체제로 들어온 이후에는 이 렉스턴 스포츠에도 고급 옵션을 아낌없이 투입하고 있죠. 그나저나 렉스턴 스포츠가 최근 무쏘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렉스턴 스포츠야 예전부터 수출형에는 무쏘라는 이름을 써서 그러려니 하겠는데 얘는 뭘까요?
Musso EV.
아니, 납득이 안 가잖아, 납득이.
아무튼 렉스턴 스포츠는 이렇게 SUV와 한편으로 엮인 나름 독자적인 이야기를 많이 쌓아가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별도의 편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담으로 2세대 모델 역시 전작을 이어 다양한 환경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오랜 단골인 한국도로공사가 변함없는 지지를 보냈습니다. 고속도로 작업 차량이라는 임무에 걸맞게 평균 100만 킬로미터 이상의 누적 주행거리, 악천 후에도 거뜬 없어야 하기 때문에 이곳의 선택을 받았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렉스턴의 뛰어난 내구성을 대변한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또 다른 단골인 국군은 렉스턴 스포츠를 선택했습니다. 레토나에 이어 다목적으로 활약하던 코란도 스포츠가 단종되어 이 차량이 투입되는 것인데 얼떨결에 급이 올라갔네요. 지금까지 쌍용 그리고 KGM의 플래그십 SUV 렉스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대한민국 1%의 소비자를 만족시키겠다는 멋진 포부를 내세웠던 덕분인지 지금도 1%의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는 게 참 대단한데요. 독보적인 사륜구동과 강철 프레임의 든든함으로 탄탄한 매니아층을 확보했고 캠핑, 차박 등 레저 열풍에 힘입어 가성비 좋은 중고차로 재조명받기도 하면서 지금도 수많은 가족의 든든한 동반자로 도로 위를 누비고 있습니다. 과거 무쏘의 전철을 그대로 밟으면서 여러모로 아쉬움도 많았지만 회사의 주인이 숱하게 바뀌는 어수선한 분위기, 만성적인 자금난으로 개발비조차 제대로 조달되지 않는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그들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했던 실무진의 노력이 돋보이는 모델이었습니다. 불가사리 같은 생명력으로 지금까지 명맥을 이어오고 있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의미가 남다르죠.
쌍용차를 다룰 때마다 늘 드는 생각이 위기 때마다 묵직한 한방을 선보이며 경쟁사를 긴장시키는 마냥 무시할 수는 없는 브랜드 같습니다. 이 정도면 초필살기를 날리기 위해서 일부러 체력을 깎는 것이 아닐까 의심스러울 정도. KG 모빌리티로 새롭게 출범한 지 벌써 3년 차에 접어드는 지금 더 나은 모습으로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를 제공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사소하지만 궁금한 자동차 이야기, 멜론머스크였습니다.